강지현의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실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 참여 가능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 코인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710원, 저가 702원, 현재 가격은 705원에서 왔다 갔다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으로 비트코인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리플 또한 같이 영향을 받고 소폭 상승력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플의 가격 상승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두 가지, 바로 첫 번째 소송 리스크와 두 번째 유동성이라고 계속해서 언급해 드렸었는데요. 어제 날짜 기사를 보시면 리플 0.51달러 선 횡보, 거래량과 법적 리스크를 해결해야 XRP의 랠리가 가능하다라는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XRP의 가장 큰 문제는 거래량과 유동성이 부족하다라는 점. XRP가 급등을 하려면 가격 변동을 뒷받침하는 상당한 거래량이 있어야 한다. 거래량이 적으면 투자자들의 관심이나 신뢰가 부족하다라는 의미며 가격 정체 또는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현재 리플을 보시면 계속해서 가격이 정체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또한 투자자들의 신뢰도가 떨어진 부분이다라는 거죠. SEC가 정식 판결 이후에도 항소를 할 수 있다라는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확실한 SEC와 리플 합의라는 결론이 도출이 돼야 리플이 가격 폭등 나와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와주고 있냐면 SEC 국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약식 판결에서 XRP가 비증권이라고 인정을 받았다라고 해서 다른 토큰의 선례로 인용돼서는 안 된다라고 발언을 했었는데요. 친리플 변호사인 존 디튼 또한 똑같은 발언을 했습니다. 리플이 승소를 해도 다른 토큰들의 증권성 리스크는 여전하다. 그리고 리플과 SEC 소송을 맡았던 아날리사 토레스 역시 해당 판결은 전적으로 XRP에만 해당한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결국 법원 판결에서는 리플만이 비증권이라고 인정을 받은 셈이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도 소송을 끝까지 밀고 나가서 1심 판결에 대한 패소 판정을 받는 것보다는 리플과 우호적으로 합의를 통해서 리플은 내어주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을 규제하는 방안으로 선회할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근 주말 속보를 보시면 리플은 SEC와 소송 합의 금액에 대해서 논의 중일 것이다 라고 전망을 내놨는데요. 법원이 SEC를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 최종 합의가 임박했음을 뜻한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곧 합의라는 결과가 도출되고 나면 그동안에 폭발적으로 보여주지 못했던 상승을 단번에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미리 리플 계속해서 저점일 때마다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기관과 세력들은 지금 현재 리플을 어떻게 하고 있나요? 지난주에도 XRP는 42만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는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들어오죠. 그런데 25주 연속으로 XRP는 유입세를 보였다. 기관은 계속해서 XRP를 매집했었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게다가 고래들도 XRP의 총 공급량의 27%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건 막대한 물량을 세력들이 쥐고 있다라는 거죠.
27%가 세력이 가지고 있고 기관도 계속해서 꾸준히 매집해 나가고 있고, 그러면 시장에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비율은 얼마 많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기관과 세력들은 흡수를 해주고 있다. 던지면 받고 던지면 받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정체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기관과 세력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더욱더 늘려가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라는 건 우리 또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셔서 리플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받아가시고요. 우리 리플은 장기적으로 매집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매집 방법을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 없죠. 올라가면서 조정받고 올라가면서 조정받으면서 올라갑니다. 세력들은 저점일 때마다 물량을 모아갈 막대한 자금이 있지만 우리에겐 그만큼의 자금이 없기 때문에 고점에서 비중 축소하시고 다시 저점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물량을 더욱더 늘려가셔야 되고요. 지금 현재도 이렇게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 리플의 가격이 지금 받쳐주고 있을 때 저점에서 지금 순환매 장세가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급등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날짜로 스팀 달러가 급등을 보여줬었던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고 다시 재차 끌어올려주는 모습 보여줄 겁니다. 2차 상승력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스팀 달러나 오브스 이런 스팀 관련 종목에서 단기로 수익 끌어올리실 수 있도록 단기 매매 대응 자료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시드 확보하셔서 어떻게 한다? 우리 리플에 재투자하는 방식으로 리플 물량을 더욱더 많이 모아가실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셔서 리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받아가시고요. 단기 매매 대응 자료, 알트코인 추천도 받으시면서 시드 확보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이어서 설명드리면 중간항소가 기각됐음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가격 폭등을 만들어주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유동성 문제였죠. 결국에 지금 중간항소가 기각됨에 따라서 리플 CEO가 어떤 걸 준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소송만 끝나면 IPO 진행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리플 주주 커뮤니케이션 담당자 채용 공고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는 속보가 나와줬죠. 이 부분에 따라서 중간항소가 기각이 되면서 바로 IPO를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더욱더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곧 IPO 공개가 임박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나와주고 있죠. 그러면서 리플 IPO 진행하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했었나요? 35달러입니다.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2달러 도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는데 현재 가격에서 2달러만 도달하더라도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35달러 올라간다라고 하면 가격 폭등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고 이미 지금 현재 그 부분이 실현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암호화폐 분석가 이글의 크립토는 어떤 분석을 내놨었나요? XRP의 목표는 최고점 이 15달러를 전망되어 있지만 상승 강세 삼각 트라이앵글이 이 부분을 돌파하면서 15달러까지 도달 가능하다라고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 확대해서 보시면 삼각 수렴이 완성되어 가는 그 끝지점을 달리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전에 여기 저항대를 뚫어주지 못했던 부분들, 지지받았던 부분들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점차 점차 상승과 하락폭을 줄여가면서 지금 삼각 수렴 끝지점에 도달해 주려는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 끝지점은 언제로 예상하고 있나요? 다음 달 11월 셋째 주, 넷째 주 중순 이후로 지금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따라서 엄청난 가격 폭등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 매수 기회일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 부분에 따라서 우리 리플 물량 최대한 많이 모아 놓으시면 가격 폭등 나오셨을 때 수익 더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지금 최근에도 비트코인이 지금 2%, 3%가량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우리 리플 또한 같이 소폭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기대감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날짜 속보를 보시면 거시 환경, 비트코인과 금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게 되면요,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막대한 자금이 들어온다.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경단위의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 리플 또한 유동성이 해결이 되면서 가격 폭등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리플과 SEC 간의 합의도 점점 가까워져 가고 있고 ETF 출시도 임박한 가운데 리플이 지금 현재 횡보를 거쳐주고 있을 때 우리는 최대한 물량을 많이 모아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거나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무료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무료로 입장하셔서 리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리플 효과적으로 매집해 나가실 수 있는 그 매집 자료까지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스팀 달러도 보시면 상승력을 가져갔던 부분에서 지금 단기 이평선인 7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금 현재 밑에서 받쳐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현재 엄청나게 큰 폭으로 상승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RSI 지표 또한 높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제 날짜로 RSI 지표가 90선에 도달해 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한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의미고요. 다시 한번 RSI 지표가 저점으로 내려와 주고 나면 다시 반등 2차 상승 더 크게 올라가 줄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팀 달러 지금 단기적으로 수익 끌어올리실 수 있는 종목으로 지금 나쁘지 않고요. 그런데 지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매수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지 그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도 세력들은 위아래로 많이 흔들어주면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 밑에서 받쳐주고 있는 부분, 아래꼬리 길게 남겨줬다라는 건 매수세가 강력하다라는 의미이죠. 세력들은 아직까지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상승력 끌어올려줬었고 하락 흐름에서도 이때만큼의 거래량이 안 나와줬기 때문에 세력들은 빠져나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스팀 달러 2차적으로 더 추가 상승 보여줄 수 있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지금 이전에 여기 상승력을 보여줬었던 지금 1200원까지도 상승 가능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단기 수익 끌어올리시면서 우리 리플에 매집해 나가실 수 있도록 그 자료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카톡가입 권유, 후원유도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꾸준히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